미군 장비를 보관하는 오십오 보급창에서 어제 저녁 큰 불이 나면서 주변으로 연기와 분진이 확산됐고 일일구 신고가 빗발쳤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현재 소방당국이 열세 시간여 만에 불길을 잡고 잔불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조민희 기자입니다.
시뻘건 불길이 무서운 기세로 타오르고 검은 연기가 끊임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매캐한 연기와 분진은 순식간에 주변으로 퍼졌습니다. 소방 차량도 줄지어 현장에 긴급 투입되고 소방관들이 연신 물을 뿌리지만 쉽게 불길이 잡히지 않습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 반쯤 오십오 보급창 안 냉동창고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화재 한 시간여 전에 작업자들이 퇴근하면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공장 안에 가연성 물질이 쌓여 있어 화재를 더 키웠습니다. 해당 공장이 화재에 취약한 샌드위치 패널로 지어져 있어 화재 진압을 더욱 어렵게 했습니다.
격한 냄새가 좀 많이 나가지고 불은 잡히는 게 아니라 더 오히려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결국 소방당국은 화재 발생 한 시간 반 만에 화재 대응 단계를 이 단계로 올리고 인력 백육십삼 명과 장비 쉰한 대를 투입했습니다. 일일구 신고도 서른여 건 잇따랐습니다.
네, 집에 이제 퇴근하고 들어왔더니 창문을 열어보니까 이제 열기가 많이 느껴져서 이마나 이렇게 볼 주위가 많이 뜨거웠고요. 목이 매캐해서.
불길은 화재 발생 열세 시간 만인 오늘 아침 일곱 시 반쯤 겨우 잡혔습니다. 소방이 대응 일 단계를 해제하고 잔불을 정리하고 있는 가운데 군사시설인 만큼 향후 화재 조사도 주한 미군과의 소파 협정에 따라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조민입니다.